송탄보건소가 알려주는 알찬 혜택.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한 마음건강 진료비 지원 사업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한 마음건강 진료비 지원 사업 경기도 마음건강케어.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마음의 적신호. 비용이 부담되어 치료를 망설이시나요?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경기도가 정신건강의학과 진료비를 지원합니다. 경기도민의 희망찬 삶을 응원하는 마음건강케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한 경기도 마음건강케어.
자세한 문의는 평택시 정신건강복지센터 공삼일 팔공이사 칠삼구육으로 연락주세요.
그리고 송탄보건소 몸마음 튼튼 채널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